우리가 사찰 음식은 이제 공양이라고 그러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음식을 먹는다는 건 식사라고 해요. 먹는 일이라고 그러는데 공양이라는 말은 나눈다 소리거든요. 일단 음식은 내 몸에 들어와서 내 몸하고 나눠요. 그래서 우리가 뭐 이렇게 막 목이 마를 때 물을 마시면 어떡하죠?
네. 물이 한 모금 들어가면서 내 몸을 쫙 적셔주면서 네.
예, 심장을 이렇게 열도 내려주고 목소리도 좀 이렇게 나오잖아요.
네.
여기에 플러스 우리 마음을 또 주어요.
음.
그래서 커피 한 잔 먹는 날하고 열 잔 먹으면 심장 뛰는 게 튀잖아요.
어 벙 빡빡 튀죠.
예, 예. 그 다음에 영혼을 만드는 거예요.
열 잔 마시면은. 아.
흥분되지 않는 음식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. 우리가 호수에 물이 있을 때 흥분되면 뭔가 돌을 던지면 안에가 맑게 안 보이잖아요.
음. 네. 네.
근데 우리가 그런 음식들은 뭔가 막 흥분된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. 막 음료수라든가 막 먹이면 막 애들이 가만히 있질 않아요.
음. 아.
근데 스님들이 먹는 음식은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혀주는 거.
네.
그걸 먹고 스님들이 이제 수행을 하셔서 도를 이루시잖아요.
수행을 하시고.
그 도가 뭐예요?
네.
물이 맑아지만 안에 투명하게 모든 것이 다 보이듯이 자기 본성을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음식 속에 있는 거예요.
네. 음. 음.
예, 그래서 채식하고 틀리다. 그래서 예, 공양은 내 영혼하고도 나눈다.